이 장수하늘소인가 봐. 야, 진짜 크다. 어, 긴 까만 색깔. 안녕하세요. 노라노라 맨날 노라의 노라도일입니다. 오늘 어디 왔죠? 오늘은 애완곤충 경진대회에 왔습니다. 빠빰. 열 시부터 시작인데 지금 아침에 이미 줄을 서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네, 일 분 남았어. 일 분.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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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네, 이제 드디어 열 시가 되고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곤충 경진대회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보러 가시죠. 네, 쭌대리와 썬대리가 정말 보고 싶어 했던 생물도감, 생물도감 선생님 이렇게 지금 책에 사인해주고 계세요. 근데 이제 먼저 일 등으로 와서 이제 사인도 받고 이렇게 지금 키링을 사서 인데 장수풍뎅이랑 우리 아이들이 누가 더 힘이 센지 힘겨루기를 해보는 거래요. 선생님께서 이렇게 해주고 계시. 만져보면은 이 장수풍뎅이하고 힘이 누가 더 센지 해볼 수 있대.
만져봐봐.
그리고 지금 사마귀 핸들링 프로그램이 있대요. 사마귀 핸들링 프로그램도 한번 해볼게요.
말고 살살.
어, 큰 사마귀도 잡아본 적 많잖아. 와, 약충이 이렇게 귀여다니. 너무 귀엽다, 사마귀가.
이렇게 막
들이 손을 타고 사마귀가 이렇게 너무 귀여운 사마귀, 약충 사마귀가 이렇게 있어요. 어? 한번 이쪽 손으로 톡톡 해봐. <laughs> 지금 사마귀를 옮겨보고 있습니다. 사마귀가 계속 올라가려고 하고 있죠. 어, 이제 절로 올라가. 숨은 정갈 찾기에서 자외선 전등으로 이거 하는 거.
눈으로는 안 보이는데 비치면 이제 원래 색감
어. 우와, 진짜, 야, 진짜 형광색으로 빛난다. 우리 이거 진짜 너무 하고 싶었잖아, 그치?
색깔 너무 예쁘다.
와, 색깔 너무 예쁘다. 진짜 이게 저 보라 색깔 저 라이트로, 유브이 라이트로 하면은 저렇게 빛난대요. 이러면 이제 정글에서 진짜 정갈을 찾을 수 있는 거야. 너무 멋있지? 와, 너무 멋있다. 쭌대리가 이제 유브이 빛을 비추니까 이렇게 까만 색깔, 까만 색깔 정갈이 이렇게 색깔이 반짝반짝 빛이 나요.
Asian forest 정갈.
아, 아시안 포레스트 정갈이래요. 정갈이 이렇게 너무 진짜 꼬리도 이렇게 예쁘게 마디마디 나 있고 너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 낚시도 있어요. 우와, 슈퍼미럼이 엄청 많아. 우와, 이거 어떻게 낚시하는 거예요? 이렇게 배추를 가지고 mealworm을 낚시하는. 들어봐. 됐어? 떨어졌어? <laughs> 쉽지 않네. 이렇게 나비정원 체험도 있습니다. 이렇게 동그란 그 비닐구에 이제 이렇게 나비들을 체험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지금 대기 중입니다. 곧 들어가 볼게요. 네, 들어가 볼 수 있습니다. 짜잔!
네, 이렇게 들어오면은 동그란 곳에 이렇게 나비들이 엄청나게 많이 날아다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와, 어, 지금 이렇게 배추흰 나비도 이렇게 바로 눈앞에서 날아다니고 있고요. 이렇게 젖은 것도 모습도 볼 수 있어요. 지금 엷은털 사슴벌레도 있어요. 봐봐.
진짜 조그만.
진, 어, 진짜 조그맣지. 여기 이렇게 엷은털 사슴벌레가 우리나라 사슴벌레 중에 가장 조그만 사슴벌레 종류인데,
아니야, 가장 보기 어려운
어, 가장 보기 어렵지. <laughs> 실제로 야생에서 채집하기 어려운 사슴벌레인데, 여기 이렇게 사육한 개체를 뿔샵입니다. 뿔샵. 뿔샵에서 이제 이렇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건 진짜 작은데 이건 제주 뿔꼬마 사슴벌레라고 해요. 와, 이 등이 보면은 먼지벌레처럼 이렇게 줄이 이렇게 좀 있는데 진짜 작아요. 봐봐요.
혹시 산란목이 있나요?
Reptile입니다. 여기는 이제 이렇게 crested gecko, 타란툴라, 전갈 이런 것들도 이제 판매를 하고 있어요. 또 애완 소라게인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소라게들이 있습니다. 이게 이 소라가 되게 예쁘게 색칠돼 있잖아요. 이렇게 예쁘게 색칠된 소라에 이렇게 게들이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호불호를.
어, 너무 귀엽지? 이거는 우리 바다에 사는 그런 게 아니라 되게 커. 그치? 진짜 이렇게 큰 소라게들이 있습니다. 너무, 와, 진짜 크죠? 이 보면은 엄청 멋있어요.
어, 이거 진짜 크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제일 작은 사이즈로 적어놨고.
와, 왕사슴벌레 진짜 큰 개체래요. 팔십 밀리미터가 넘어가는 대형 개체.
팔십 밀리미터.
이게 큰, 큰 길이, 길이, 긴. 아, 지금 여기 매장에서, 인섹트 어바웃 매장에서 이제 하는 톱사슴벌레인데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제일 작은 개체래요. 근데 작은 개체라고 하는데도 되게 예쁘고 큽니다. 그치? 톱사슴벌레 어때? 귀여워? <laughs> 곤충농장이라는 곳인데 여기는 이제 배짱이랑 여치 이런 것들도 팔고 있어요. 와, 너무 이쁘다. 어, 걔는 제주 여치래. 하실 수 있지만 이제 바퀴벌레, 바퀴벌레도 이렇게 있습니다. 바퀴벌레도 판매하고 있어요. 오! <laughs> 대박이다.
엄청난 영양가잖아요. 근데 바퀴벌레.
아, 그쵸, 그쵸. 이게 이렇게 보, 집에서 안 보고 여기서 보면 너무 귀여워요.
도마뱀 키우는 사람들.
<laughs> 샵에서 지금 이제 이게 사육 세트, 왕사슴벌레 사육 세트 이제 구매했습니다. 산란목도 같이 구매했어요. 짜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왕사슴벌레 이제 자칼 한 쌍을 이렇게 키우는 걸로 했습니다. 어때요? 어때? 왕사슴벌레 산 기분이 어떻습니까? <laughs> 좋아?
이렇게 이제 곤충 파노라마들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지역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중남미의 갑충 해서 보면은 우와, 진짜 예쁘다.
이단
비단벌레. 지금 여기 엄청 큰 이제 하늘소랑 헤라클레스, 헤라클레스도 있고요.
아테오
어, 악테온, 악테온 코끼리 장수풍뎅이도 있고요.
장수하는
여기 롱기마누스, 진짜 롱기마누스다.
진짜
어, 여기 롱기마누스 하늘소도 있어요. 다리가 진짜 길지? 우와, 얘는 뭐야? 얘 진짜 커. 우와, 이것 봐. 얘 장수 하늘소인가 봐.
와, 진짜 크다.
얘 진짜 크다, 이 하늘소는. 다양한 색을 가진 곤충에 이제 나비들이 있는데 보면은 이것 봐. 이게 몰포나비야, 몰포나비. 와, 진짜 예쁘지? 어, 청띠제비나비. 청띠제비나비랑 이제 몰포나비도 있고, 제왕나비, 이제 끝중나비, 정말 예쁜 나비들이 진짜 많이 있네요. 우와, 어, 노랑나비도 있고, 청띠신선나비도 있고.